국제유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일인데요. 기업들은 업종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배럴당 백 달러를 넘던 국제유가가 불과 이 년 사이 삼십 달러대까지 폭락했습니다. 천팔백 원대이던 휘발유 판매 가격도 이 년 사이 천사백 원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한동안 고유가로 힘들었던 서민들에게는 반가운 일입니다.
기름값이 비싸가지고 어디 나가기도 부담스럽고 어디 뭐 여행이나 아니면 뭐, 어 뭐 회사 다니기도 그렇고 그랬, 그랬는데 지금은 기름값이 많이 내려서.
자동차 업계나 항공업계도 저유가 추세가 유리합니다. 기름값이 떨어지면 원자재 가격도 하락해 제조업체들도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남 지역의 주력 업종인 조선업계는 저유가가 달갑지 않습니다. 해외 업체들이 석유 시추선이나 해양 플랜트 발주를 잇따라 취소하고 있는 데다 컨테이너 선사들도 저유가로 운임이 하락하면서 신규 발주를 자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설업계도 중동 지역 발주 급감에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름을 채취해서 현재로서는 남는 수익성을 좀 논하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아무래도 해양 플랜트 발주가 현재로서는 좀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저유가 기조가 당분간 계속될 것이란 전망 속에 관련 업종의 희비는 더욱 극명하게 엇갈릴 전망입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